안녕하세요. 쭈슨생입니다. 오늘은 서울대학교 어린이집에서 쭈슨생이 진행하였던 여름 주제탐구 표현활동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날씨가 무척 더워져서 여름에 할 수 있는 놀이를 하며 신나게 여름을 나보기로 하였습니다. 여름에 사용하는 물건을 파는 물놀이 상점 가게 놀이책을 이용해 역할놀이를 해보기 시작하였습니다. 실제로 여름에 사용하는 물건들을 다양하게 마련하여 역할놀이가 풍부하게 나타나도록 하였습니다. 수영복, 선글라스, 구명조끼 등을 파는 가게 놀이를 하면서 재미있게 놀이가 시작되었습니다. 여름 불청객인 모기를 물리치기 위해 계피로 모기 퇴치제를 만들어 교실에 걸어보기도 하였습니다. 일주일 정도 장마가 지속되어 비에 초점을 두어 탐색도 해보았습니다. 신문지를 찢어서 비가 내리는 걸 표현해보며 신체활동을 해보았습니다. 쌀튀밥을 뿌려보며 비 오는 걸 표현해보기도 하였습니다. 쌀튀밥으로 놀이를 하고 난 뒤에는 쌀튀밥을 이용해 비 오는 걸 표현해보았습니다. 시트지를 빗방울 모양으로 잘라서 투명 필름에 붙여 빗방울 커튼을 만들어보기도 하였습니다. 여름에 먹는 과일을 탐색해보고 이를 다양한 놀이로 확장해보고자 하였습니다. 여름에 먹는 과일들로 퍼즐을 만들어주고 과일과 관련된 그림책을 함께 읽어보기도 하였습니다. 과일들을 탐색해본 뒤에는 직접 과일 화채를 만들어보기로 하였습니다. 우유에 꿀을 섞어주고 직접 자른 과일들을 넣어주니 맛있는 과일 화채가 완성되었습니다. 과일들 중에서도 수박을 가장 좋아해서 수박 부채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물에 물감을 섞어서 얼린 뒤 수박 모양을 색칠해보는 활동도 좋습니다. 수박 모약 방석을 이용해 과일 화채를 만들어봤던 경험을 놀이로 표현해보기도 합니다. 날이 너무 더운 날엔 얼음을 탐색해보며 잠시 더위를 잊어보기도 하였습니다. 과일 주스를 얼려서 시원한 아이스크림도 만들어 먹어보았습니다. 점토로 아이스크림을 표현해보기도 하고 여름 과일들로 팥빙수를 꾸며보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열매반 친구들이 놀러가고 싶은 바다를 함께 꾸며보기로 하였습니다. 문어, 상어, 해파리, 꽃게, 물고기 등 친구들과 함께 바닷속 친구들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열매반 친구들이 만든 바다를 보고만 있어도 시원한 느낌이 들지 않나요? 바다가 생기니 바다로 놀러가 물놀이하는 놀이를 더 열심히 하는 친구들입니다. 수영복을 입거나 튜브를 타보면서 물놀이를 하는 것처럼 놀이하기를 좋아했습니다.
물놀이 배를 만들어 본 뒤 큰 대야에 물을 받아 작은 물놀이도 종종 해보았습니다. 스팽글들을 넣어 멋진 물총도 만들어 보았습니다. 날이 무척 더운 날에는 옥상 놀이터에 가서 물풍선을 던져보며 물놀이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풀장을 만들어 수영복을 차려입고 진짜 물놀이를 해보기도 하였습니다. 교실에서 가지고 놀던 돌고래 튜브를 물속에서 타보니 더 신이 난 친구들입니다. 여름 주제가 끝나갈 때까지 큰 대야에 물을 받아 작은 물놀이를 자주 하고 물감놀이도 병행해 보았습니다. 교실에서는 우유곽으로 쌓아서 만든 수영장 안에서 친구들과 진짜 물놀이를 하는 것처럼 신나게 놀아보았습니다. 진짜 물놀이를 하고 있는 것 같지 않나요? 마지막으로 물놀이를 해본 경험을 쉐이빙 폼을 이용해 물놀이 액자를 표현해보며 마무리하였습니다. 물놀이 액자를 만들며 물놀이 해본 경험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는 것도 무척 즐거웠답니다. 재미있게 보셨나요? 다양한 콘텐츠를 공유하고 있으니 구독 꼭 눌러주세요. 쭈슨생을 구독해주시면 서머힐 에듀랜드 놀잇감을 전품목 할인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